며칠 전이죠. 지난 4일 그 목사이면서 하원 의원인 그 클리버가 제117차 의회 개회 시작에 앞서서 한 기도 때문에 미국 기독교계가 들끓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사실 기도를 잘했어요. 성경도 인용하면서. 근데 이제 기도 끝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과 브라만, 인도 힌두 신이죠. 그리고 수많은 이름, 수많은 종교로 알려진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해서 기도했고, 또 마지막에 아멘 그리고 a woman 이라고 아주 웃기는 기도를 공적인 자리에서 하게 됩니다.
We ask it in the name of the monotheistic God, Brahma, and God known by many names by many different faiths. A man and a woman.
사실 그 미국은요, 종교 자유긴 하지만 그런 공적인 자리에서 In the name of Jesus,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못하기에 보통 In the name of Father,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 보통인데, 이 사람은 모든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기도한 사람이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이면 이해가 되는데, 이 사람은 감리교 목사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진 목사인데 모든 신의 이름을 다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구약시대로 따지면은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과 몰렉의 기타 이방신들의 이름을 같이 부르면서 한 제사와 다름이 없는 것이고, 이것은 명백한 우상 숭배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주로 믿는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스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게다가 아멘, 여러분 아멘이 AMEN이잖아요. 그 아멘, 그게 남자를 상징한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 성평등을 지지한다고 하면서 아멘 대신 a woman이라는 여성이란 말을 넣어서 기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아멘은 그 MEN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남자라는 뜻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진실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게 아멘이 남자를 상징한다라고 잘못 안 건지 아니면 장난으로 한 건지 거기에 a woman을 같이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하는 기도인지도 모르겠고 끝이 아멘도 아니고 a woman이고, 여러분 이 기도는 지금 믿는 사람들에게는 비판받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조롱받는 그런 기도입니다. 물론 그 미국 안에 아직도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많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어쩌면 이런 기도가 지금 미국 기독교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 씁쓸합니다. 하나님은 그 많은 귀신들 중에 하나로 그렇게 기도를 들었다면 그 기도 듣고 기분이 좋으셨을지, 아멘이 아니라 아멘 and a woman이라고 끝난 기도를 들으면서 그 예수님이 그 기도를 들었다면은 좋아하실지 아니면 싫어하셨을지 아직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나 봅니다. 순수한 신앙, 순수한 믿음을 지키는 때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하는 기도가 저절로 되는 때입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시편 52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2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자, 제가 읽고 여러분들 집에서 성경책 펴시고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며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이 사실 시편 52편 1절 위에 설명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좀 제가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서 쫓겨다니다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갑니다. 그리고 아히멜렉에게 제사장 아니면은 먹지 못할 그 진설된 그 진설된 떡을 얻어 먹어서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먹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히멜렉에서 다윗은 자신이 골리앗과 싸웠을 때 골리앗이 썼던 무기를 받아옵니다. 이것이 다윗과 그를 쫓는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음식과 무기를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사울의 부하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자가 그것을 알게 되고 자기의 보스인 사울에게 그 소식을 알게 합니다. 그러자 사울은 굉장히 화가 났죠. 왜냐하면 자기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이 다윗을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아히멜렉을 불러서 정말 그랬냐고 신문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제사장을 다 죽여버리고 그 제사장이 있던 성읍의 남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심지어 짐승까지 다 죽여버리는 그런 굉장히 참담한 일을 벌이게 됩니다. 수많은 제사장을 비롯한 그의 식구들이 아무런 잘못 없이 학살당한 것이죠. 그 모든 살인의 계획과 실행이 도엑이라는 포악한 자에게서 나왔고, 그 도엑이 사울왕에게 아히멜렉에 대해서 말하던 그때 다윗이 지은 시가 바로 오늘의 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엑이 사울에게 은밀히 가서 아히멜렉과 다윗이 했던 일에 대해서 말할 때 그 얼굴과 그 혀가 어떠했을까요? 2절은 그때 그 심정, 그때 그 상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삭도는 면도칼같이 아주 날카로운 칼을 말하는 것이죠. 자, 이런 악한 자들의 특징 3절과 4절에 나옵니다. 악을 사랑하며 거짓을 사랑하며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합니다. 또 7절에도 이런 도엑과 같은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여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위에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입으로는 정의를 사랑한다고 하고 선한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 혀로 사람을 죽이고 사람에게 상처를 주며 거짓으로 이를 도모하고 협박하고 남을 해하는 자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재물과 권력을 의지하여 남들은 인정하지 않지만 스스로 자기의 자리를 그렇게 지키려고 그렇게 애쓰는 그런 악한 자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도엑과 같은 그런 자들에 대해서 다윗은 확신에 찬 예언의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5절이지요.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리석어서요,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부든지 권력이든지 아니면 특권이든지 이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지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결코 영원하지 않지요. 본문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이 말은 하나님이 강제로 빼신다는 겁니다. 잡초를 뽑아내듯이, 나무를 강제로 뿌리 뽑듯이 강한 손을 가지고 악인의 뿌리를 제거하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이 영감 있는 말씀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결국 망하게 됩니다. 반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정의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 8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여러분, 이 나무는 뿌리가 뽑힐 염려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인의 특별한 관심과 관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 나무에게 계속 물을 줄 것이고, 그 나무에게 거름을 줄 것이고, 그 나무를 잘 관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성전 건축을 할 때 그 장소는 참 숲이 우거진 곳이었습니다. 근데 뭐 거기가 좋은 나무들로 우거진 것이 아니라 뭐 한해살이 관목들, 덩쿨들, poison ivy 등등 별로, 별로 필요 없고 예쁘지도 않은 그런 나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을 고를 때 포크레인이 와가지고요, 그 나무를 걷어내기 시작했습니다. 포크레인 한번 확 지나가면서 나무들이 소리를 내면서 막 부러집니다. 그리고 그 부러진 나무들의 뿌리를 긁어서 강제로 파냅니다. 왜? 그렇지 않으면 그 나무가 그 뿌리 때문에 다시 자라고 그 뿌리로 인해서 건물 기초가 흔들리거나 금이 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나무의 줄기들과 뿌리들을 다 강제로 뽑아가지고 한켠에 쌓아놓았다는 것이 기억이 납니다. 교회 건물을 짓고 나서는 조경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쁜 나무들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심고요. 거름을 트럭채로 가지고 와서 거기에 뿌려주고 물을 주고 시간이 나면 가서 보고 가지 잘라주고 주위 잡초 뽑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틀린 나무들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는 강제로 뽑힐 수밖에 없고 하나는 오히려 잘 심겨져서 거름, 물, 모든 보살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악한 자들은 그렇게 뽑히고 말리우고 멸망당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오히려 번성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의 손이 나무 뿌리를 뽑는 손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돌보고 보살피는 손이 되어 우리 곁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뿌리를 뽑고 있습니까? 아니면 물 주고 가지쳐주고 거름을 주고 있습니까?
두렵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혹시 믿음이 약해져서 아까 그 사람이 했던 기도처럼 망령된 기도를 하고 그로 인해 책망받고 하나님의 뽑는 손이 우리와 함께 할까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집에 있는 감람나무 같아서 사철 푸르고 날마다 더욱 열매 맺으며 하나님의 보호와 관심 아래 자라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묵상을 통하여서 우리 곁에 있는 하나님의 손이 어떤 손인지 살펴봅니다. 우리가 악함으로 말미암아 뿌리를 뽑아내는 정원사의 손으로 하나님의 손이 우리 곁에 있는지, 아니면 우리를 관리하고 보살피는 그 정원사의 손으로 우리 곁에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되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며 무엇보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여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이 인생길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집에 있는 감람나무와 같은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또 우리 30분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는데요. 우리 깨어서 기도할 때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조금 더 넓혀서 선교사님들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지금 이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주일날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